자, 조약돌수학학원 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 일 차 함수 백이십삼 쪽 문제풀이 할게요. 자, 유형 십구 번 먼저 보시면 기울기가 사이고 점 일, 마이너스 이를 지나는 일차 함수의 그래프의 y절편. 자, 그냥 구하면 되죠. 기울기가 사라고 했으니까 y는 사 엑스 플러스 b라고 두면 되고 일, 마이너스 이를 지나는 일차 함수를 했으니까 여기다 뭐 하면 돼? 일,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돼요. 그럼 x에다 일, y에다 마이너스 이. 그래서 마이너스 이는 사 더하기 b 넘어가니까 b는 마이너스 육이 되겠죠. 그럼 다시 일차 함수는 y는 사 엑스 마이너스 육이라는 일차 함수예요. 이 일차 함수의 뭐 구하래? y절편. 그럼 y절편은 직관적으로 나오잖아. 마이너스 육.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육. 자, 그 다음 십구 다시 일 번. 자, 일차 함수 y는 ax 플러스 b의 그래프는 x의 값이 일에서 마이너스 이까지 감소. 자, 이거 지난번에도 그렇고 헷갈려 하길래 헷갈리는 사람 이렇게 하세요. 잘 봐봐. x축 이렇게 해서 일에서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그러면 일에서 마이너스 이까지 감소니까 뒤로 갔다는 뜻이야. 이렇게. 그래서 뒤로 세 칸 간 거죠. 뒤로 세 칸 간 거니까 x의 증가량은 마이너스 삼 분의 y의 값은 육만큼 증가. 그럼 육, y의 증가량. 그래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라는 거 알 수 있죠. 십구 다시 일 번. 그래서 일차 함수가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b라고 두면 돼요. 자, 근데 그렇게 생긴 일차 함수는 여기 일차 함수의 a 값은 그래서 마이너스 이야. 근데 이 일차 함수와 여기 일차 함수가 x축에서 만난대. x축에서 만난다는 건 이 일차 함수, 그러니까 y는 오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이 일차 함수의 x절편과 이 일차 함수의 x절편이 같다는 뜻이야. x축에서 만난다, x절편이 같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럼 얘 x절편 구하면 되잖아. y가 영일 때 x값. 그러니까 이 넘어가고 하니까 x는 오분의 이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점으로 표현하면 오분의 이, 영이죠. x절편. 오분의 이, 영을 여기다 대입하라고. x에다가 오분의 이, y에다가 영. 그러니까 영은 마이너스 이 곱하기 오분의 이 더하기 b. 요거 계산하면 영은 오분의 마이너스 사 더하기 b. 그래서 b는 마이너스 오분의 사. 그러면 이제 주어진 일차 함수식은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오분의 사죠. b값 구했잖아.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이고 b는 마이너스 오분의 사니까 이거 두 개 뭐라고 했지? 곱하는 거네. 그래서 a 곱하기 b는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오분의 사니까 플러스 오분의 팔. 그래서 답은 오분의 팔이 되겠죠. 어? 마이너스 오분의 팔이네? 내가 뭐 실수했지?
어? 내가 뭐 실수했어? 아, 여기 실수했구나. 미안. 요거 넘긴 거니까 여기 플러스 오분의 사죠. 플러스. 미안해요. 플러스. 플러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연산 내가 실수했네. 빨리 하려다가 요거 넘기면 플러스 오분의 사. b는 플러스 오분의 사. 그렇게. 그래서 답은 건 마이너스 오분의 팔이네요. 마이너스 오분의 팔. 어쨌든 선생님도 연산 실수는 하지만, 뭐 창피하긴 하지만 그래도 푸는 방법은 맞으니까 너희는 연산 실수 안 나오고 잘 풀 수 있게 공부해 주세요. 자, 십구 다시 이 번 가볼게요. 자, 주어진 일차 함수의 그래프와 평행하고 이 삼을 지나는 직선. 자, 얘 그래프와 평행하다고 했으니까 내가 구하려고 하는 일차 함수의 기울기는 얘랑 같다는 거죠. 근데 y절편은 몰라. 하지만 얘가 무슨 점 지난대? 이 삼. 이 삼을 대입해서 b값 구하면 되죠. x에다 이, y에다 삼. 삼은 이분의 일 곱하기 이니까 일 더하기 b. 넘어가니까 b는 이. 그러면 y는 이분의 일 x 플러스 이라는 함수와 x축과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이건 우리 지난번에 했었죠. 예전에 했었죠. 자, 결국에는 x절편, y절편 찾으라는 거지. 이 일차 함수에. 그러니까 x절편은 선생님 이번에 암산할게요. 영 집어넣으면 x는 마이너스 사고 y절편은 바로 나오죠. 이. 그래서 그래프 그려보면 이 마이너스 사에서 요 두 점을 지나는 이렇게 직선이 그려진다는 거죠. 그러면은 x축, y축 이 직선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여기죠. 그럼 요 길이는 사고 요 길이도 이니까 사, 이, 팔 나누기 이 하니까 넓이는 사. 그래서 넓이는 사. 자, 그 다음에 유형 이십 번. <clears throat> 자, 두 점을 지나는 일차 함수의 그래프 구하래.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일 육, 이 마이너스 삼 해서 엑스 원, 와이 원, 엑스 투, 와이 투 해가지고 기울기 먼저 구하세요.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분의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육, 삼분의 마이너스 구니까 마이너스 삼. 자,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b라는 함수인데 여기다가 이 점이든 이 점이든 아무 점이나 대입하세요. 뭐 이거 대입할까? 마이너스 일 육을 대입해서 b값 찾아야지. 그럼 x에다가 마이너스 일, 육 집어넣으니까 육은 삼 더하기 b, b는 삼이네요. 따라서 일차 함수식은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이라는 함수야. 이 일차 함수야. 자, 이 일차 함수의 기울기, 그럼 a는 마이너스 삼이고 기울기, 그 다음 x절편 y에다 영 넣어서 x값 일 나오니까 x절편 b는 일이고 y절편 삼, c는 삼. 선생님 x절편 암산했지만 암산 안 되는 친구들 y에다 영 넣어가지고 계산해서 x값 찾아. 그게 x절편이야. 자, 그래서 a, b, c 이렇게 나오니까 세 개 더하래, 곱하래. 곱하면 마이너스 구죠. 음. 자, 그 다음 연습장이. 자, 그 다음 이십 다시 일 번 가볼게요. 자, 내가 구하려고 하는 어떤 일차 함수가 또 있는데 이 그림에 있는 일차 함수 그래프와 평행하고 이 점을 지난대. 그럼 또 똑같이 알려준 거예요. 기울기 알려준 거야. 요 점의 좌표가 영, 마이너스 일, 여긴 이, 이. 그럼 엑스 원, 와이 원, 엑스 투, 와이 투로 두면 두 점을 지나는 기울기는 이 마이너스 영분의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해서 이분의 삼. 그럼 내가 구하려고 하는 직선의 그래프가 이분의 삼 x 플러스 b. y절편 요거 갖다 쓰면 안 돼. 얘랑 평행하다 해서 기울기만 같은 거야. 기울기만 갖다 쓰고 이제 얘는 필요 없어, 이 그림은. 그 다음에 얘가 무슨 점 지난다고? 얘랑 평행한 어떤 직선이 있는데 무슨 점 지난다고? 마이너스 이, 삼을 지난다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뭘 해야 돼? 마이너스 이, 삼을 대입해서 b값 찾아야 돼요. 그래서 y다 삼 마이너스 이 넣으면 삼은 약분 약분해서 마이너스 삼 더하기 b니까 b는 육 나오네요. 따라서 일차 함수는 y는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육이라는 일차 함수식이다라는 걸 우리가 구할 수 있겠지. 자, 그 다음 이십 다시 이 번. 자, 세 점을 지나는 직선의 그래프로 하는 일차 함수. 아, 그러니까 세 점을 지나는 일차 함수 구하라는 거네. 음. 자, 원래는 세 점을 지나는 일차 함수면 우리 그 전에 문제에서는 얘 기울기와 얘 기울기 같다라고 해서 K값 구하면 되는데 지금은 식까지 구해야 돼. 그러니까 이거 두 개 갖고 일차 함수식을 구하세요. 유형 이십 번처럼. 자, 마이너스 육, 십삼, 마이너스 이, 오. 그러니까 지금은 기울, K값만 구하는 거, K값만 물어보는 문제였다면 기울기, 기울기가 같다 쓰면 되는데 지금 그거 하지 말고, 왜냐면 여기까지 기울기하고 y절편까지 구해야 되잖아. K값과. 그냥 함수를 구해야 되는 거니까 요거 두 개 갖고 그냥 함수를 구하세요. 엑스 원, 와이 원, 엑스 투, 와이 투라고 두고 기울기는 기울기 A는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육분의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오 마이너스 십삼 플러스 육이니까 사분의 빼면은 마이너스 팔, 약분하면 마이너스 이. 자, 그 다음 그러면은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b라는 일차 함수겠죠. 기울기 구했으니까. 근데 여기다가 이제 이거든 이거든 둘 중 하나 대입하라고 했지. 얘가 조금 더 숫자가 가볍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 오를 대입하면 여기 오 마이너스 이니까 오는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이 곱하니까 사. 따라서 b는 일. 그럼 b가 일이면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일차 함수식을 구해서 a는 마이너스 이고 b는 일이라는 거 알 수 있죠. 이제 k만 구하면 되네요. 어떻게 하면 돼 이번엔? 이, k를 여기다 대입하면 되죠. 이, k도 요 일차 함수 위에 점이잖아. 그래서 x에다가 이, y에다 k. 그래서 k는 마이너스 사 더하기 일이니까 k는 마이너스 삼이네요.
K는 마이너스 삼 해서 이거 두 개는 더하니까 마이너스 일이고 얘는 빼니까 플러스 삼 해서 답은 이네요.